할렐루야. 3월 4일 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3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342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송가 543장, 통일 찬송가는 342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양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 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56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이는 자기에게 12살 된 외딸이 있어 죽어감이러라. 예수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이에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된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에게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함께 읽습니다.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앞선 두 단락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으로 그리고 악한 영인 귀신을 다스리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질병을 다스리시고 또한 죽음을 다스리시는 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두 사람의 대조적인 특징이 있다면 남자와 여자, 그리고 유대 지도자와 일반인, 그리고 정결한 사람과 부정한 사람, 여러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는 사람과 관심 밖에 있었던 사람, 그렇게 그 특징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분이나 사회적 위치가 철저하게 대조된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자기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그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 인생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될 때에 그들의 문제는 해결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는 공통점도 동일하게 가지게 됩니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게 됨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묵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구원은 우리가 가진 조건이나 능력에 초점이 맞추어진 것이 아니라 구원은 바로 예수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주체는 사람이나 조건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첫 번째로 구원이 예수님께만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온 사람은 회당장 야이로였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회당장이란 이 직책은 사회적으로 아니면 신앙적으로 참으로 중요한 위치와 역할을 감당하는 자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회당장은 회당에서 드려지는 모든 종교 의식을 주관하는 자입니다. 회당장은 헬라어로 아르콘이라는 단어가 쓰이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 여러 명의 장로들 가운데 그 중에 선출된 지도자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르콘 회당장의 역할은 바로 율법에 대한 해석과 설교를 하면서 회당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의 집례자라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하면 됩니다. 예수님 당시 회당장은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봤을 때 존경과 선망의 대상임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회당장 야이로는 자신의 신분이나 학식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생사의 기로에 있는 하나밖에 없는 딸을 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본문 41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는 사람이 와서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니, 회당장이 많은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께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그만큼 간절한 마음, 지금 자신의 딸이 직면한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간절한 믿음의 표현이 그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회당장 야이로 딸의 치유 사건이 해결되기 이전에 또 하나의 사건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인의 단순히 과거의 시간인 12해 동안 시간적인 그 고통 속에 있었다기보다 지금 아무에게도 이 병이 고침을 받지 못한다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없는 그 절망이 이 여인을 더 고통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절망스러운 고통이 이 여인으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나오는 간절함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메시지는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오는 유익함을 또한 우리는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혈루증을 앓은 이 여인은 이 고난의 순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고 또한 문제를 해결함 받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바로 이 고난을 통해서 경험되어졌다는 것이죠. 이 여인은 자신이 안고 있는 혈루증이라는 이 병을 통하여서 우리가 즐겨 부르는 복음성가의 가사처럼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을 바라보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게 되는데 분명한 한 가지 조건이 있음을 우리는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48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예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바로 한 가지가 있어야 하는데 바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겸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떠한 믿음입니까? 내가 안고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이 모든 문제의 해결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는 그러한 믿음을 말씀합니다. 12해 동안 해결할 수 없었던 그 고통과 문제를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해결함을 받을 수 있다는 그 간절한 바람과 믿음을 가지게 될 때에 어떻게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44절의 말씀처럼 혈루증이 즉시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회복과 치유의 사건은 혈루증 여인에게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회당장 야이로의 딸에게도 일어나는 사건이 됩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12해 혈루증 앓은 여인의 문제보다 어찌 보면 더 큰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바로 죽음에 직면한 문제였습니다. 49절의 말씀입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사람들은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음을 맞이했다라고 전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났으니 그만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라는 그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끝이라고 외치는 그 자리에서 끝이 아니다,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본문 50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에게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구하고 계십니다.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말과 반응에 신경 쓰지 말고 사람들의 통곡과 비웃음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그 말씀을 전하십니다. 단순하지만 너무나도 분명한 한 가지를 예수님께서 요청하고 계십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을 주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 믿음의 결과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어떠한 역사로 일어납니까? 야이로의 딸이 살아나게 되고 12해 혈루증 앓고 있었던 여인의 병고침이 있는 역사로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은 아주 작은 믿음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질병과 죽음이 가져다 준 소외와 슬픔과 절망에서도 구원하여 주신다는 그 은혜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혈루증 여인과 야이로의 믿음이 어떠한 믿음입니까? 아주 단순하지만 또한 분명한 믿음이었습니다. 힘든 상황이었지만, 절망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인내하면서 말씀을 굳게 잡았기 때문에 은혜의 주인공으로 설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덧입혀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절망과 좌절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은혜이며 또한 주님의 은혜가 내 가운데 임하게 된다는 그 믿음을 가질 때에 반드시 역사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부른 찬송가의 그 고백처럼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의 믿음은 적지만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 순간 가운데 있지만 그 순간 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은 적지만 그러할 때 더욱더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말씀을 굳게 잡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주님께 간절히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